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수MBC 뉴스데스크입니다.
저희 여수엠비씨가 오늘로 창사 사십팔 주년을 맞았습니다.
반세기에 가까운 세월 동안 지역민과 함께해온 저희 여수엠비씨는 이제 뉴미디어 매체로의 새로운 도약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문형철 기자입니다.
지난 천구백칠십 년 남해방송의 첫 라디오 전파가 현 여수엠비씨의 시작이었습니다. 팔십 년대 티비 개국 시대를 지나 현재의 에이치디 방송에 이르기까지 변화와 발전을 거듭했고, 삼려 통합은 물론 나로호 발사와 각종 국제박람회 등 지역의 역사적 현장에도 언제나 여수엠비씨가 함께했습니다.
다양한 영역에서 종합방송사로서의 역할과 책임을 여수엠비씨가 다하고 있지만요. 일반 주민들의 의견들을 개진할 수 있는 이런 노력들을 좀 더 고민해 주시면 더욱더 좋을 것 같습니다.
지역민과 함께한 사십팔 년, 반세기의 역사를 앞두고 여수엠비씨는 단순한 공중파 방송사에서 벗어나 뉴미디어 매체로의 변화를 시도하고 있습니다.
뉴미디어 전용 콘텐츠를 본격적으로 제작하는 것은 물론 기존의 공중파 콘텐츠들도 뉴미디어 유통을 염두에 두고 제작합시다.
다매체 다채널 시대에서 지역민들의 목소리에 더욱 귀 기울이고 지역성 중심의 콘텐츠를 발굴하는 데 집중할 계획입니다.
좀 지역다움을 담을 수 있는 그런 컨텐츠를 만들어서 좀 어, 기록하고 보존하고 재해석하고 어, 전파하는 역할을 한다 그러면 조금 더 많은 경쟁력을.
바로 모든 사람들이 개개인이 주권을 가진 시대입니다. 자기의 목소리를 반영을 할 수 있는 어, 구체적인 시스템이 바로 지역방송이라는 것이죠.
청소년들의 직업체험 기회를 확대하고 양질의 문화 콘텐츠를 제공하는 것 역시 소홀히 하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여수엠비씨의 중심엔 지역 주민들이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겠습니다. 엠비씨 뉴스 문형철입니다.